경고! 본 영상은 게임 파피 플레이타임의 내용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스포일러와 무서운 장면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기괴한 도서관 특별기획 파피 플레이타임 허기 워기 지금 시작합니다. 가시죠.
아니 니가 왜?
일 장 스토리. 여기 플레이타임이라는 이름의 장난감 회사가 있습니다. 이곳은 한때 여러가지 장난감을 개발하고 판매하였으며 그 중에서 파피라는 이름의 장난감이 가장 유명했습니다. 그렇게 많은 어린이들에게 사랑받던 회사였으나 하루아침에 모든 직원이 행방불명되는 희대의 미스테리 사건이 일어나면서 결국 문을 닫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장난감 회사 플레이타임의 직원들이 사라진 지 십 년이 지난 어느 날, 한때 플레이타임에서 일했던 주인공에게 한 통의 편지가 왔습니다.
십 년 전 직원들이 모두 사라진 줄 알지? 우린 아직도 여기 있어. 꽃을 찾아.
질 나쁜 장난처럼 보이는 편지였지만 그 편지는 분명 장난감 회사 플레이타임의 제조 공장에서 보낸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주인공은 한밤중에 홀로 플레이타임의 공장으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인기척이라곤 찾아볼 수 없는 건물 로비에 들어선 주인공은 바닥에 흩날리는 낙엽을 지나 카운터에 있는 비디오 테이프를 발견했습니다. 그 비디오 테이프에는 공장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 보안 시스템에 관련된 영상이 담겨 있었고, 공장 안으로 들어가기 위해선 잠금 장치의 패턴을 풀어야 했습니다.
Hi, my name is Blaze Pierre, and I'm the head of innovation here at the Playtime Co.
로비에서 우측 복도 끝에 위치한 기프트샵에서 선로를 따라 빙글빙글 돌고 있는 장난감 열차를 발견한 주인공은 열차의 색깔을 토대로 잠금 장치의 버튼을 입력해봤고, 그러자 잠겨있던 문이 열렸습니다. 안으로 들어가자 그곳엔 멀리 있는 물건을 집거나 전력을 공급, 연결할 수 있는 특수한 휴대용 장비가 보관되어 있었습니다. 주인공은 익숙한 듯 그 장비를 착용했고, 건물 내부에 표시된 곳에 로봇 팔을 뻗어 상호작용을 하거나 멀리 있는 물건을 잡았습니다. 그렇게 안으로 향한 주인공은 거대한 인형 모형이 있고 여러 개의 방으로 나뉘어진 중앙홀에 도착했습니다. 이 파란 털을 지닌 장난감은 허기워기라고 부르는 완구이며 이 또한 플레이타임에서 만든 장난감 중에서 인기 있던 제품이었습니다. 주인공은 숨겨진 열쇠를 찾거나 끊어진 전력을 복구시키며 공장 내부를 둘러보고 다녔습니다. 누군가 자신을 지켜보는 줄은 전혀 모른 채 말이죠. 그렇게 다음 방으로 향하던 그때 어둠 속에서 허기워기가 나타났습니다. 그것도 장난감 모형이 아닌 중앙홀에 세워져 있던 거대한 크기의 허기워기였으며 의심의 여지 없이 주인공에게 위협적인 모습으로 다가오기 시작했습니다. 주인공은 좁고 구불구불한 장난감 운반용 통로를 통해 도망치기 시작했습니다.
아니, 니가 왜?
빠르고 날렵한 허기워기에게 붙잡혀 끔찍한 결말을 맞이할 수도 있었으나 가까스로 살아남은 주인공. 그리고 어느 방에 도착했고 그곳에는 플레이타임의 마스코트이자 가장 인기 있던 장난감인 파피가 진열장 안에 보관되어 있었습니다. 주인공은 반가운 마음에 아무런 의심 없이 진열장을 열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순간 눈앞이 깜깜해지며
You opened my case.
여자아이의 목소리만이 울려 퍼졌습니다. 이 장 허기워기란 장난감 회사 플레이타임의 마스코트, 푸른 털과 긴 팔다리, 커다란 입이 특징인 캐릭터입니다. 플레이타임의 설립자 엘리엇 루드윅의 말에 따르면 사람을 영원히 안아줄 수 있는 장난감을 목표로 만든 것이 바로 허기워기라고 말했습니다. 그럼 여기서 허기워기의 씨엠송을 가사를 보며 들어보겠습니다. 두 번째 문장, 한 번 껴안으면 멈추질 못해. 그리고 마지막 문장, 너를 빵 터지도록 안아줄 거야. 허기워기의 변이된 무서운 모습을 보지 않았다면 귀여운 가사처럼 들렸겠지만 허기워기의 날카로운 이빨을 본 지금으로선 무시무시한 가사가 아닐 수 없습니다. 허기워기의 제조 과정은 철저히 비공개이며 그저 사람과 흡사하게 만들기 위해서 사 단계 과정을 거쳤다고 밝혔을 뿐입니다. 물론 공장이 문 닫기 전에 판매했던 장난감과 달리 주인공을 추격하고 위협한 허기워기는 변이된 개체입니다. 입에는 날카로운 여러 개의 이빨이 있으며 신체 내부에 혈액과 근육이 있는 듯 장난감으로는 낼 수 없는 마찰음이 발생합니다. 이런 신체 구조도 미스테리하지만 행동 패턴 또한 수상합니다. 허기워기가 주인공 앞에 대놓고 모습을 드러내기 전 허기워기는 마치 유인하는 듯 슬쩍슬쩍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으며 추격전을 할 때도 의도적으로 속도를 늦추거나 마치 어딘가로 유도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파피가 진열장에 들어있던 방으로 주인공을 유도한 게 아닐까 하는 의심도 듭니다. 마치 파피와 허기워기가 한패였다거나 파피를 진열장에서 구하기 위해서 말이죠.
물론 아직까지는 허기워기와 파피의 관계는 추측일 뿐이며 단순히 각자 활동하는 개체일 수도 있습니다. 진실은 무엇일까요? 삼 장 이후의 이야기는 지금 말씀드린 내용까지가
You opened my case.
현재 공개된 파피 플레이타임 챕터 일의 내용이며 챕터 이는 곧 공개 예정이라고 합니다.
Climbed up the spout again. Mommy doesn't like guests.
이 게임은 완성된 이후 출시된 게 아니라 앞서 해보는 게임으로서 쉽게 말해 미완성인 상태지만 플레이어들의 의견을 받아 빠른 피드백과 개선을 하는 식의 게임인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앞으로 기대하는 게임이기도 합니다. 저는 쓰리디 멀미가 좀 있어서 개선됐으면 하는 바람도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어떠셨나요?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과 원하시는 내용, 주제에 대해서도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괴한 도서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